안녕하세요. 저는 취미전도사 김향숙입니다. 집중호우에 피해는 없으셨는지요? 지난 칠월 십칠일은 칠십사 주년 제헌절이었네요. 곳곳에 국기가 게양되어 있었지만 아쉽게도 국경일은 아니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해방 이후 대한민국의 제헌 헌법이 공포되고 탄생한 국민들의 숫자는 얼마나 될까요? 한국 전체 인구 중 구백만 팔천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요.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사회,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초고령 사회로 구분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육 년에 이십 점 팔 퍼센트가 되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즉, 삼 년 후 한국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은 육십오 세 이상일 것으로 보는 거죠. 한국의 고령화가 빠른 이유는 저출산, 기대 수명의 증가 등등인데요. 피할 수 없는 사회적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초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서 몇 가지 준비 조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 예방을 위해 규칙적인 건강검진과 운동, 올바른 식단을 유지합니다. 의료 서비스 및 안전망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필요한 의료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장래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충분한 저축과 투자 계획을 수립합니다. 연금과 재무 상담을 통해 재정 상황을 평가하고 적절한 대비를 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사회활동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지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할 일과 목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관심사, 자원봉사, 교육 등을 통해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추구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필요한 보안 시스템 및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여 개인의 안전을 도모합니다. 여섯 번째는 디지털 기술과 인터넷을 활용하여 정보를 얻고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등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고 디지털 literacy를 향상시킵니다. 변화하는 사회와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과 적응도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 트렌드, 소통 방식 등을 익히고 습득하여 초고령화 시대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요즘 야간을 이용해서 요양보호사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나이 들면서 신체의 세포, 조직, 전체적인 기능이 저하되는 과정이 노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노년기에 실체 활동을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죠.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 우리나라의 산업화, 민주화를 달성하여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는 데에 노인 세대가 많은 역할을 했다는 걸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노인에 대한 경제적 보상, 제도적 보상, 정치적 보상을 마련해서 보답을 드리려고 노력한다는 점이 특이할 만하더라고요. 또한 사회적, 문화적 발전은 전 세계에 우리의 노래, 드라마, 음식을 전파하는 한류도 형성했습니다. 정부, 사회기관, 가족, 개인 등이 협력해서 공공시설과 서비스를 노인들의 상황에 맞게 개선합니다. 건강관리시설, 교통시설, 장애인 친화적인 공간 등을 포함하죠. 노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인복지 프로그램, 노인 문화 및 여가활동, 사회참여 기회를 제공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치료하기 위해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건강을 위한 예방접종, 만성질환관리 등도 강화합니다. 연금제도와 노후 준비를 위한 재정계획을 강화하고 노인들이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자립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러한 준비 조치들은 초고령화 시대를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의 상황과 필요에 맞춰 이런 조치를 적용하고 지속적인 준비와 조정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덥고 후지, 후덥지근해서 불쾌지수는 높지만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노인들의 준비된 일상을 체크해 보려고 마련한 시간이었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향숙이었어요. 감사합니다.